어, 나 어, 나, 오씨, 어, 오씨, 어, 오씨, 와씨, 어, 오씨, 와씨.
땅바닥 떨어졌다.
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어, 브이알이다, 브이알.
어, 이거 간접 체험할 수 있는 브이알.
아, 이 건물 브이알이야? 이런 건 상관없지.
그래?
준호 이건 할 수 있어?
어, 이거 하죠.
재밌겠다, 근데. 오. 야, 여기 나온다. 준호가 뭘 체험하는지 위에 화면에 나오네.
준호 겁쟁이 아니다는 걸 보여줘. 가짜니까 어차피.
오, 어, 어, 엘리베이터로 올라가.
아, 엘, 아, 우리가 탔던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네.
올라간다, 올라간다.
그렇지.
어. 형 뒤에도 한번 봐봐요.
귀가, 어, 뒤에도 보이네?
어, 그럼.
어, 어지러워. 벌써 어지러운데? 어, 귀가 멍멍한 것 같아. 어, 열렸어, 열렸어. 뭐야?
어. 형 밑에 쳐다봐봐. 좀 밑에 쳐다봐봐. 아니, 그걸 잡아, 잡아 당겨.
어, 땡겼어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어, 왔어.
어. 저 엘리베이터로, 엘리베이터로 가.
어?
어?
줄을 걸어서 올라가네.
어, 저, 어, 어,
어, 씨. 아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씨. 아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진짜 안 돼. 와, 씨, 와. 나와.
아, 왜 올라갔어?
아, 씨. 아, 이거 안 돼. 나와, 나와. 와, 아, 어, 나와, 나와.
어. <laughs> 어, 뭐야? 쳐다봐봐. 어.
아, 이거 안 돼. 나와, 나와. 와, 아, 어, 나와, 나와. 아, 나, 어, 어떻게, 이, 나, 어, 뭐 잡는 거 있는, 어, 잡아, 잡아, 잡아.
어, 어떻게, 이, 나, 어, 뭐 잡는 거 있는, 어, 잡아, 잡아, 잡아.
아, 아래 봐봐, 아래. 아래.
야, 이씨! 어, 잡아, 잡아, 잡아. 야, 이씨! 야, 이씨! 와, 안 돼. 어, 어, 어. 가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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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방.
좀 앞으로 가, 가래.
안 돼, 안 돼. 너 건들지 마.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어, 어, 이거 못 잡으면 나 가방 없으면 나 죽는데?
액션이야, 액션.
어.
액션이야, 액션.
어, 뭐야, 이게?
주변 봐봐, 어때?
아유, 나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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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
어, 떨어진다. 어, 떨어진다. 어, 떨어진다.
아유, 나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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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
어, 떨어진다.
아이씨. 아, 아씨. 아이씨. 아, 아, 나, 나 죽었어. 나 죽어. 나 죽었어. 어씨. 어, 나 가자. 어, 어, 나, 어씨.
땅바닥 떨어졌다.
어, 어씨. 어, 어씨. 와, 씨. 어, 어씨. 와, 씨.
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어, 땀, 어, 땀. 어, 땀이 너무, 뭐야.
아, 추한 몰골 다 봤어.
진짜 정 떨어진다, 정 떨어져.
아, 땀, 와, 땀이 완전 리얼하다. 왜, 뭐야? 아니, 진짜로 뭐야?
어?
뭐야?
내가 얘기했잖아.
어.
내가 한국에서 탑스타 모셔온다고 했잖아.
아니, 아, 여배우님.
아, 아, 지민이가 우리 저기 게스트야?
어.
나는 어떻게 여기 왔나 하고 게스트인지 모르고 어, 왜 왔지?
아, 지나가다가 그냥 들린 줄 알았어.
왜 왔지?
<laughs> 지나가다가.
대희 형이 부탁한 특급 게스트입니다.
아,
자, 호치민 시민들이 가장 좋아하는 우리 여배우 김지민 씨.
제, 제가요?
좋아할 호의 지민, 호찌민.
<laughs>
어, 어, 맞네.
호찌민!
어, 호찌민.
어, 형, 좋다, 좋다.
어, 호찌민, 우리 여배우 김지민 씨.
어, 호찌민.
아, 게스트, 게스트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지민이를.
감사해요.
어, 아까 전에 나랑 문자 있었는데?
아, 어, 일부러 티 안 내게 이렇게 했지.
대박이다 진짜. 소름 끼친다 진짜.
어, 근데 오자마자 그런 모습으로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다.
괜찮아요, 형, 근데? 특급 게스트?
어, 난 너무 좋지.
좋아요?
어?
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.
어, 어, 그래. 형이 아까 전에 여기 앉아가지고 원래는 리액션이 어, 어, 지민아 얘기해야 되는데 어, 이거 계획이 없던 건데 이런 얼굴로 계속, 그지?
맞아. 예. 네.
어?
살짝 근데 속으로 좀 속상했어.
어.
너무 안, 안 좋아해서.
아, 이거 다시 찍자 이거.
너무 놀라서 그래, 너무 놀라서 그래.
이거 다시 찍자.
다시, 다시 찍자, 다시 찍자.
그러면은 형 기회 줄게. 다시 한번 한 다음에
어.
응.
이거 저기 리액션 다시 하는 걸로.
어, 그래, 그래.
아, 그래?
그래.
어, 멋있게. 이번엔 좀 멋있게.
멋진 남자처럼 나가자.
어, 어.
야야, 이거 뭐하러 해? 나 실제로도 하는데.
오. 아,
이거 쉽지? 가자! 가자! 나는 간다! 유호! 나는 간다! 유호! 우!
오.
자, 저 사랑, 사랑해.
야, 지민아 사랑해야지.
오, 왔어.
오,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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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 아, 지민이랑 같이 왔으면 좋았을 걸.
어머!
아, 지민이랑 같이 왔으면 좋았을 걸.
어머!
놀랬어?
어, 아까랑 비교된다.
짜증나게 우리만 위해서. 아, 아! 아! 연예인들이랑 같이 하는 게 아니고 도둑이랑 같이 하고 있으니?
따랄랄랄라 따랄랄라.
아, 시절 좋네.
처음부터 같이 하는 거지?
아, 바로 들어와.
저 합니다.
김준호, 오지민.
저도 독박 룸 정할게요.
어?
아니, 그렇게 정 미쳐가지고 한다면 뭐.
정비 정하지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씨, 망했다. 나 저기.
아직 남아있어, 남아있어. 남아있어, 남아있어, 남아있어. 근데 너 이러고 비행기 타고 왔어?
네.
이거, 이거, 이거 런닝 복장 아니야?
공항에 일찍 도착해갖고 공 한 바퀴 뛰었어.
어.
아, <laughs> 공항을 뛰었어?
아, 벌써? 아, 꼴보기 싫어.
근데 내가 볼 때는 나름 복장을 웃기려고 우리한테 컨셉을 잡고 왔는데 지민이한테 묻혔어.
묻혔어, 묻혔어.
나 왜 갈아입길래 저 오빠 왜 저러나 했어. 막.
아, 갈아입었어, 심지어.
있었어, 이유가.
내가 다음 스팟 저기 진짜 진짜 괜찮은 장소 내가 섭외해놨거든? 두 분을 위해서.
아, 우리끼리.
어. 그래서 거기 가려면은 택시를 타고 가야 돼.
네.
택시비 독박해야 되는데 지민이 합류했으니까 뭐 처, 처음부터 같이 하는 거지?
저 할게요.
아, 바로 들어와.
아, 할게요. 네.
어떻게? 아니 뭐 싫으면 빠져도 돼.
아니요, 안 싫어요.
아니, 그러면 너 삐지지 않기,
아, 진짜?
절대 안 삐져요.
서운해하지 않기.
화내기 없기.
그럼 뭐 하나 써? 뭐 하나 써?
어, 쓰자, 쓰자.
각서.
각서.
삐지거나 서운해하면 안 되고 그냥 즐거워야 돼, 계속.
어, 좋아. 아, 마냥 즐겁습니다.
그지 같지만 여기다 하나 써.
나 김지민은 독박 투어에 참여하며 모든 게임에 임할 것입니다.
나 김지민은
어길 씨 은퇴하겠습니다.
오. 지금 바로 저희가 그 이동 택시비 독박 게임 해야 돼요.
오케이, 오케이.
여기 팔십일 층 이거니까 이거 독박트 이런 거 할까?
그 독박트 팔십일 층이니까.
오케이, 오케이.
네, 좋아요.
독박트.
전, 전에 걸린 사람 누가 형?
나지.
형이 그러면은
매, 네가 몇 층, 몇 층 할지.
자, 갑니다.
자, 자 갑시다. 짬의 도시. 짜자.
탑스타커 짜자.
짜자.
짜자, 짜자.
그래, 짜자.
그 논개 그거 하자.
십사야, 십사 걸리는 거야.
십사, 어, 십사 맞아.
야, 여배우 돈 다 쓰게 하자.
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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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,
몇 층에 살고 싶어, 몇 층에 살고 싶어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십사 층. 십사 층.
이럴 줄 알았어, 내가.
뭘?
갑시다. 자, 밑에서부터.
내가 이럴 줄 알았어.
일, 밑에서부터.
내가 이럴 줄 알았어.
일, 이, 삼, 사, 오,
육, 칠,
팔,
구, 십,
십일, 십이,
십삼, 십사!
내가 이렇게 할 때부터 알아.
몇 층에 살고, 몇 층에 몇 층에 살고, 몇 층에 독박자, 네가 독박자, 돈 내자, 네가 돈 내자, 네가 돈 내자, 돈 내자.
독박자! 독박자!
아, 죄송합니다.
어, 삐졌어, 삐졌. 지금 화냈는데?
어? 삐지기 웃긴데?
삐지기 화냈는데?
첫 게임부터.
어?
첫 게임부터 여기 몰았어.
아, 내가 깜빡했네.
얄밉잖아.
전 사실 여배우를 위해서 공격성으로 준비했는데 여친이 올 줄은 몰랐.
아니, 내가 이렇게 할 줄 알았어.
이거 알고 있었어?
알죠.
아, 알아?
아는데 왜 했어?
아니, 그래서 비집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아, 틈을 안 주더라고.
하나, 둘, 셋! 십사 층! 둘, 셋! 십사 층!
이럴 줄 알았어, 내가.
심지어 유세윤 어떻게 했는지 알아?
나 봤어. 나 잠수하는 줄.
왜 그러는 줄 알아? 혹시 나한테 할까 봐.
여기 팔십일 층 이거니까 이거 독박트 이런 거 할까?
그 독박트 팔십일 층이니까.
오케이, 오케이.
독박트.
하나, 둘, 셋! 십사 층! 십사 층!
이럴 줄 알았어,
뭘? 갑시다. 자.
아, 진짜. 당했다, 당했어. 와.
이건 사실 신고식입니다. 처음 왔으니까 독박투어 이런 거다라고 어, 알려줄 거니까.
아, 좋아요. 좋아요. 좋습니다.
아, 자, 갑시다, 갑시다.
갑시다.
갑시다.